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재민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제 크리스마스가 지나고 나서 아직 크리스마스에 있던 유닛이 남아있는데 여기 얼음법사 그리고 또 쫑뼈했던 자이언트 해골이 있습니다. 오늘 이거 가지고 완파를 한번 해볼 건데요. 네, 지금 제가 그때 전에 찍었던 클래시 오브 클랜에서 8월 올라간다고 말했잖아요. 근데 그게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가지고 저 방금 했어요. 1시간 전에. 어쨌든 지금 완파 하러 가겠습니다. 제가 왜 이렇게 바바리안을 적게 쓰냐면은 이거 쉘러가 두 마리에 자이언트가 두 마리 있기 때문에. 어느 곳이 적당할까요? 이거 자원도 많고 이거 타워 레벨 낮으면 진짜 좋은데. 여기면 뭐 공격할 만한데. 다렉은 별로 없지만 여기로 가겠습니다. 우선은 이렇게 내려주고, 야, 어디 가니? 어디 가니? 그 다음에 힐러 따라락. 몸빵이 중요하기 때문에 이거 지키기 위해서 몸빵이 당연히 필요하죠. 다음에 마법사를 따라라락 합쳐서 10마리. 다음에 이거 얘네들 한 마리씩 내려주고, 그리고 여기 바바리안. 바바를 공격하라! 우! 지금 엘릭스 차고 있는 걸 좀 보세요. 제가 좀 완벽한 공격. 다리도 털어주고 있습니다. 지금 보세요. 여기 상대편 줄어들고 내 거 일어나고 있습니다. 지금 일어났고 몸빵 다 죽었나요? 아, 셸러가 다 죽네. 그냥 이번 공격 망했다. 다시 이렇게 총 동원했는데 다 죽었어. 몸빵이랑 wizard 빼고. 아, wizard! No, God, please, no, no. 그리고 wizard가 아니라 마법사. 폭탄으로 클래스를 보여주어야 해요.
여기 wizard 쪽에 가서 골드를 같이 털어줘야 되는데, 아, 얘는 너무 세. 아, 안 돼. No! No! 아, 이번 공격 망했다. 지금 박자 맞춰서 딱, 딱, 딱. 이거 골드라도 털죠 뭐. 제가 아까 업그레이드 한다고 골드를 너무 많이 썼어. 이거 어차피 이거 완성했으니까 이거 이제 이거 파밍만 하면 돼요. 어디 가니? 안 돼. 가지마. 홀은 못 가네. 그리고 파밍 꽤 잘했어. 이런 모습. 이제 7일 23시간만 있으면 제가 8월로 올라가는데 바바킹이 아직도 없어요. 바바킹을 사고 싶은데 그거 다크엘릭서가 부족하고 부모님한테 다크엘릭서 좀 돈 주고 사니까 안 된다 그러고 저 어떻게 바바킹을 사야 되죠? 여기는 이렇게 막 이렇게 자원도 많고 여기 배틀머신도 5레벨이고 이런데 왜 저기는 안 되네. 그럼 장인기지를 한번 더 완파해볼게요. 완파는 안 되죠. 그러면 여기 이거 푸스트랩이 이거 하니까 아, 잘못 내렸다. 아이 몰라. 대포야 먼저 얘를 먼저 때려주겠니? 나중 바뀌었어도 얘를 시점 바뀌었는데 얘 누가 때리냐? 잠깐만! 지금 바뀔 때 여기서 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습니다. 아. 안 돼. 마녀 단체로 죽었어. 이번 것도 50에서 끝나나? 제가 급해가지고 딱 눌러야지. 제 성질이 급합니다. 빵. 54%에서 끝나네요. 오늘 공격은 희한하게 이거 1별만 하고 끝나네, 그냥.
얘네들 이거 다시 재충전하려니 너무 비용이 많이 들어요. 응? 안 많이 들잖아. 그냥 해야지. <laughs> 해봤자 개미 눈금도 안 나겠네. 아싸. 하바델라 진격하라. 우리가 다음에는 완파를 해서 다른 사람들을 때리자. 오케이. 이번에는 자막 안 올릴 겁니다. 왜? 왜냐면은 전에 올려 있던 그 유튜브가 자막을 넣고 있는데 갑자기 올리려고 하는데 사고로 태권도를 2시간이나 갔다 왔는데 가속 모드로 해놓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게 1%밖에 안 됐어요. 딱 1%. 그래서 이번에도 사고 당하는 게 싫어서 이번에는 자막을 아예 안 올릴 겁니다. 아, 근데 뭘 하지? 이렇게 끝나나 그냥? 우선 골드가 부족하니까 골드 가속하려 해도 에메랄드가 부족합니다. 뭐 어떻게 해야 되지? 얘는 아무 제거할 거 없나? 없네. 여긴 또 골드가 너무 넘쳐나. 모르게. 자, 뭐라 이거 해야지. 근데 이런 천사들의 목소리 뭐가 들리는 거지? 아, 느끼해. 지금 엘릭서 저장소 9레벨에 거의 꽉 찼습니다. 아니, 거의가 아니라 다 꽉 찼고, 이거는 아직 이거예요, 이건데. 이제 이것도 거의 절반 넘게 찼어요. 골드는 이제 여기, 한 4분의 3, 3, 3.2 정도 찼는데, 이거 마을에 업그레이드 한다고 쫙 썰어버렸어요. 쫙. 20배 그것만 심한 10만 806,291 골드 남았군요. 이런 나쁜 골드.
배고파. 라면 못 먹어요. 그거 제가 체해가지고, 이거 언제 배 아팠는데 약국 가보니까 체다 그래가지고 라면도 못 먹어. 어릴 때부터 통보였던 이 녀석들아, 빨리빨리 가라. 근데 자이언트가 진짜 집합소에서 비교했을 땐 별로 안 크는데? 저만 그런가요? 원래는 아주타워가 여기 있으면 여기 거의 반인, 여기에 거의 있었는데 만화에서 보면은 원래는 이것보다 더 뗐잖아요. 봐봐요. 봐봐, 더 작잖아. 아닌가? 몰라요. 아, 몰라. 어? 그러면 어차피 유튜브 찍을 시간도 없으니까 여러분, 그럼 이거에서 유튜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동영상에서는 일주일만 지나면 이게 8월이 되니까 여러분 모두 즐거운 시간 되시고, 그리고 여러분 모두 행복하세요. 저도 행복하게 살다가 딱 100년까지만 살게요. 무슨 이거 오래오래 살게요. 왠지 불안한 기분이 들어. 그럼 아, 네네네. 여러분 모두 안녕.